설날을 앞두고 미주 각지에서 K팝 행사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둘루스에서는 한인 최초 시의원이 탄생했습니다. 1월 셋째 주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캘리포니아주 교통국 캘트랜스가 오는 16일까지 91번 프리웨이 세리토스에서 가디나 구간에 대해 야간 교통 통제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사 기간 동안 동서행 모두 버몬트 애비뉴와 605번 프리웨이 사이 구간에서 야간에 2개 차선만 운영되며 일부 연결도로와 램프는 순차적으로 전면 통제된다고 밝혔습니다. 캘트랜스는 이번 통제는 도로 안전 개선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운전자들에게 현장 안내 표지판을 확인하고 우회 경로를 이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뉴욕 한국문화원에서 전남 국제 수묵 비엔날레 뉴욕 수묵 특별전이 오는 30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전시는 한국 수묵예술의 현대적 해석을 뉴욕 현지에 소개하며 국제문화교류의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개막식에는 강효석 전라남도 문화융성국장과 론킴 뉴욕주 하원의원, 김천수 뉴욕 한국문화원장 등 한미문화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퀸즈 플러싱 고등학교가 성적 조작 의혹으로 시 교육국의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교육국은 만성결석이나 과제 미제출 학생에게도 관대한 성적 보완 기회를 제공하는 내부 수학 성적 평가 지침이 있었는지 여부를 집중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학교 내 수학시험 통과율은 70%였으나 뉴욕주 표준시험 합격률은 약 30%에 그쳐 성적평가의 공정성에 대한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세계적인 한인 피아니스트 에드윈 킴과 미국 재즈 색소폰 연주자 그레이스 켈리가 재외동포청이 주최하는 코리안 페스티벌 무대에 오릅니다. 이번 공연은 오늘 서울 스카이 아트홀에서 열리며 재외동포 예술인과 내국민이 음악을 통해 교감하고 유대감을 나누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무대에는 드러머 클로이 킴과 광주 고려인 마을 어린이 합창단도 함께 참여해 문화 교류의 장을 이룰 예정입니다. 65세 이상 시니어 가운데 소셜 연금을 수령하는 납세자는 연방소득세 신고 시 6,000달러의 추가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워싱턴 한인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린 세미나에서 김희박 세무회계법인은 OBBB 법안에 따라 소셜연금 공제 한도가 최대 4만 달러로 확대되고 소득과 오버타임 소득에 대한 비과세 혜택도 적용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미은행이 북가주 실리콘밸리에 위치한 기술보증기금 실리콘밸리 지점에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미은행은 이번 협약으로 기술보증기금과 북미 투자 네트워크 연계 및 협력을 강화해 한국 기업의 북미 시장 안착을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한국의 인사혁신처가 해외에서 활동 중인 한인 인재 발굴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인사혁신처는 행정환경의 세계화와 정책 분야의 고도화에 대응하기 위해 한인 인재를 발굴, 관리해 공직임용과 정책자문, 정부위원회 활동 등 다양한 방식으로 국가행정 역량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등록을 희망하는 한인들은 국가인재 데이터베이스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거나 담당자 이메일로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헤네핀 카운티에 위치한 한인 이중언어 교육기관 세종 아카데미가 아이스 요원들의 캠퍼스 인근 활동으로 임시 휴교를 하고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했습니다. 세종 아카데미는 어제 오전 아이스 요원들이 학생과 학부모에게 시민권 증명을 요구하는 일이 발생했다며 학생과 교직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판단해 어제는 휴교, 오늘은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내일부터는 추가적인 위험 재평가를 거쳐 결정할 예정입니다. 텍사스주에서 한국 운전면허증을 현지 면허로 교환할 때 요구되던 복잡한 번역과 공증 절차가 폐지돼 재외국민들의 불편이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주 휴스턴 총영사관은 텍사스주 공공안전부와 운전면허 교환 절차 간소화를 위한 교환 각서를 체결해 유효한 영문 한국 운전면허증 소지자는 별도 서류 없이 면허 교환이 가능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총영사관은 이번 제도 개선으로 장거리 이동과 비용 부담이 해소되면서 텍사스에 거주하는 한인들의 생활 편의성이 한층 높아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아동 성폭행 혐의로 기소된 40대 한인 남성이 징역 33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워싱턴주 샌후안 카운티 고등법원은 최모 씨가 지난 2024년 4월부터 7살 아동을 지속적으로 성폭행과 성추행을 해왔고 범행의 잔혹성과 피해자의 취약성 등을 이유로 가중처벌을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현대 팰리세이드가 2026년 북미 올해의 유틸리티 차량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수상은 북미 자동차 전문 기자 50명으로 구성된 심사위원단의 독립적 평가를 기반으로 이루어졌으며 팰리세이드의 디자인과 안전성, 첨단 기술 그리고 가족 중심 실용성이 높게 평가됐습니다. 현대 팰리세이드는 지난해 미국 내 판매 실적에서 역대 최고 기록을 달성했으며 하이브리드와 XRT 프로 등 새로운 모델의 추가가 소비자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이 인천공항 제2여객터미널 운항을 시작하면서 터미널 혼선을 줄이기 위한 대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제1터미널에 별도 안내 데스크를 운영하고 어깨띠를 착용한 직원들을 주요 지점에 배치해 잘못 도착한 승객들을 현장에서 안내할 예정입니다. 또한 출발 시간이 임박한 승객을 위해 터미널 간 긴급 수송 차량도 운영하며 공항 전광판과 대중교통 안내 홍보를 통해 사전 혼선 예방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한인 남성이 명문 듀크대학교 여자 배구팀 감독으로 선임됐습니다. 듀크대학교는 16년 이상의 대학 코치 경력을 보유한 아행김 감독을 신임 여자 배구팀 감독으로 선임해 올 시즌부터 팀을 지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감독은 지난 2023년 한국 페퍼저축은행 배구단 감독으로 활동한 바 있으며 아메리칸 대학교 여자 배구팀 감독을 맡았었고 지난해에는 패트리어트 리그 올해의 감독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한인 1.5세 사라 박 씨가 조지아주 둘루스 시의원에서 첫 이민자 여성 시의원으로 취임했습니다. 취임식에는 가족과 지역 인사들이 참석했으며 시장은 박 의원의 취임을 혁신적인 새 역사라고 평가했습니다. 박 의원은 취임사에서 포용과 상호 존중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둘루스시의 다양성과 한인사회의 공헌을 기념했습니다. 라스베가스 한인회와 노인회가 설날을 맞아 오는 2월 7일 한인회 로비에서 설날맞이 떡국 잔치를 엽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어르신들에게 떡국과 함께 선물이 제공되며 고전무용 공연과 음악 무대도 마련돼 명절 분위기를 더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로 어르신들이 가족 같은 정을 느끼며 따뜻한 설날을 보내길 바라기를 기대했습니다. LA 한인회는 오늘 스티브 강 LA시 공공사업위원회 의장과 LA시 10지구 관계자들을 초청해 팟홀로 인한 한인들의 피해 현황과 함께 시의 대응 방안을 설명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관계자들은 한인들의 적극적인 신고가 데이터로 축적될수록 시에서도 우선순위를 두고 보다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이곳 한인타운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311 신고가 좀 낮은 트렌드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한인분들이 이 311 시스템을 통해서 신고해 주시면 하는 바람이고요.
LA시는 MyLA 311 웹사이트를 통해 한국어로 신고할 수 있으며 접수된 팟홀 피해에 대해서는 우선순위를 두고 빠르게 복구를 진행하는 한편 차량 파손 등 피해에 대한 보상 절차도 함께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센터 메디컬 클리닉에서 내과 내분비 통합진료 전문 이현주 MD가 새롭게 진료를 시작했습니다. 이현주 전문의는 일반 내과 진료를 비롯해 심장병과 뇌졸중 예방, 당뇨병과 갑상선 질환, 골다공증 등 폭넓은 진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특히 시니어 한인 커뮤니티를 위한 통합 진료 모델을 제시하며 고령 환자들의 신체적 건강까지 함께 돌보는 새로운 의료 접근 방식으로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LA 한국문화원이 오는 24일 LA시 문화국과 랭커심 설날 잔치에 참가해 한국 고유의 설 명절 문화를 선보입니다. 이번 행사는 여러 아시아 국가들이 함께하는 다문화 축제로 한국문화원은 한복 체험과 설날 다과 시식, 대부 퍼포먼스와 한글 캘리그래피 등 체험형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해돈 원장은 이번 행사가 한국 설 명절의 전통과 의미를 현지 사회에 알리고 K컬처의 문화적 뿌리를 이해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롱아일랜드 지역에서 성매매 혐의로 50대 한인 여성이 체포됐습니다. 뉴욕주 서폭카운티 경찰국은 지난 12일 헌팅턴 지역의 마사지 업소 더 스팟을 단속해 50대의 장모 씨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장 씨는 무자격 근무와 성매매, 경범 등 총 4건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한인 커뮤니티 재단이 저소득층이나 취약 한인들을 지원하는 비영리 단체들을 선정해 총 40만 달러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2026년 커뮤니티 그랜트는 정신건강과 가정폭력 예방, 시니어 서비스, 이민 법률 지원, 해외 입양인 및 장애아동 위탁 청소년 지원 등 자원이 부족한 분야에 집중됩니다. 재단은 설립 이후 약 400만 달러의 보조금을 통해 문화적, 언어적으로 적합한 한인 커뮤니티 서비스 안전망을 강화해왔습니다. 마크 곤잘레스 캘리포니아주 하원의원이 오늘 LA 한인회를 찾아 제123주년 미주 한인의 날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한인타운을 지역구로 둔 곤잘레스 의원은 최석호 의원 등과 함께 1월 13일을 캘리포니아 한국인의 날로 지정하는 결의안을 발의했습니다. 곤잘레스 의원은 이를 통해 한인 커뮤니티의 문화적, 경제적 기여를 기리고 연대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미주 한인사회 주요 애국단체인 대한인 국민회 기념재단의 제14대 이사장으로 제니퍼 최 부이사장이 취임했습니다. 제니퍼 최 신임 이사장은 어제 열린 이취임식에서 연간 3,000명 이상이 찾고 있는 대한인 국민회 기념관을 중심으로 차세대를 위한 미주 독립운동사 교육을 적극 확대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미국의 사적지면서 동시에 한국의 사적지입니다. 그래서 K 공공유산이에요. 많은 학생들과 그다음에 미국에서도 많은 로컬이나 그다음에 미국 분들도 많이 좀 오셔가지고 우리의 대한민국의 독립사와 그다음에 이민사를.
어제 행사에는 조성호 LA 총영사관 부총영사를 포함해 LA 한인회와 상공회의소, 민주평통, 흥사단과 광복회 등 다수의 한인단체가 참석했습니다.
지난 2004년 오렌지 카운티 사이프레스의 한인 운영 카페에서 총기 난사 살인 사건을 저질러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이던 한인이 교도소에서 숨졌습니다. 캘리포니아주 교정국은 40대 김모 씨가 국가주 교정시설에서 다른 수감자의 싸움으로 중상을 입고 병원 치료를 받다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씨는 카페에서 총기를 난사해 한 명이 숨지고 4명에게 부상을 입힌 혐의로 체포됐었습니다. 뉴욕주가 상습 과속과 난폭 운전자 차량에 GPS 기반 속도 제한 장치 설치를 의무화하는 시범 프로그램을 추진합니다. 1년 동안 16장 이상의 과속 티켓을 받았거나 18개월 내 벌점 11점 이상인 차량이 대상이며 제한 속도를 5마일 이상 초과할 수 없도록 자동 제어됩니다. 주정부는 이 조치로 교통사고와 사망사고를 크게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소설 파친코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이민진 작가가 오는 3월 1일에서 3일 애틀란타에서 개최되는 현대문학 주간 행사에 초청돼 강연과 대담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이 작가는 에모리 대학교 산하 폭스 인문학 연구소 연례 현대문학 주간에서 지혜는 가르칠 수 있는가라는 주제 강연을 진행한 뒤 흑인 여성 작가 타야리 존스와 대담을 나눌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는 무료로 진행되며 한국계 작가의 문학적 시각과 미국 내 다문화 문학 담론을 공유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